오늘 우리에게 주신 내 생의 한절 은혜 말씀은 마태복음 4장 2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샬롬, 내 생의 한절 은혜 38번째 말씀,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들에 대해 다음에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고, 둘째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으며, 세 번째로 병들고 약한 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이 이러하다라는 것은 주님의 제자된 우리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 역시 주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널리 전파하며 병들고 약한 모든 것들을 고쳐나가야 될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는 것이죠. 굳이 사역으로 표현하자면 이것은 말씀 사역과 전도 사역과 치유 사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각자의 자리에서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며 널리 복음을 증거하며 병들고 약하여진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나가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주님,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통해 받은 은혜들을 기억하며 우리들도 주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기를 원합니다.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며 열심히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고 우리 사회에 약하고 병든 것들을 고치는 일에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